여러분, 내신 준비 힘들죠? 주어진 기간 내에 공부는 해야겠고 시험은 잘 볼지 걱정이 되고 또 학교에서 수행이다 뭐다 시켜서 공부할 시간은 부족하고, 이 내신이라는 게 말입니다. 여러분의 학업적인 능력도 평가를 하지만 여러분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얼마나 학습을 잘 할 수 있는가를 테스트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내신에 맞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느냐도 엄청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연습이 필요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고등학생 때 스트레스 관리를 잘 못해서 내신 성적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프라임에듀 학생 중에서도 평소 실력은 뛰어난데 내신 기간에 스트레스를 잘 견디지 못해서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이 몇몇 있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대표적 축구 선수 중 하나인 박지성 선수의 예를 들어볼까 합니다. 박지성 선수가 유럽에 첫 진출했을 때는 그다지 성적이 신통치 않았다고 해요. 성적이 생각만큼 안 나오자 주변의 시선도 곱지 않았을 테고 자신에 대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 박지성 선수는 그럴 때마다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시합 도중에 동료에게 패스를 잘 해주면 그것 가지고 자신을 칭찬, 드리블을 깔끔하게 해도 그것 가지고 자신을 칭찬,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별거 아니지만 사소한 작은 것으로 자신을 칭찬하고 자신감을 키웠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내신 준비 때 자신을 칭찬해 보세요. 오늘은 단어 스무 개를 외웠네. 잘했어. 어제는 공부를 한 시간밖에 못했는데 오늘은 두 시간을 했네. 잘했어. 이전에는 공부에 집중을 못했었는데 오늘은 집중하는 시간이 더 길었네. 사소한 것을 도전하고 그것을 이루시면서 자신을 칭찬해 보세요. 이러한 칭찬이 쌓이면서 자신감이 생겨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주변 사람들이 사소한 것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해줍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이가 먹고 어른이 되면서 언제까지나 남의 칭찬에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언제나 칭찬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에게 닥친 스트레스를 잘 이기시고 좋은 성적 받으시기를 바랍니다.